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시책방입니다. 오늘 책방 주인공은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입니다. 일리아스는 트로이 목마로 알려진 트로이 전쟁 중에 49일의 이야기가 중심이 됩니다. 트로이의 옛말이 일리온인데요. 일리온의 전쟁 서사시가 바로 일리아스입니다. 그리스 원정군이 트로이를 포위한 지 10년이 되던 해 그리스 군대에 역병이 돌고 트로이를 보호해주는 아폴론의 화살이 9일 연속으로 날라와 그리스 군대는 위기에 처합니다. 다음날 아킬레우스가 회의를 요청합니다. 그 자리에서 아킬레우스와 아가멤논의 갈등으로 내부 분열이 일어나는데요. 우선 아킬레우스는 이 역병과 멈추지 않는 화살의 이유를 예언자 칼가스에게 말해보라고 하죠. 그는 이 모든 것이 아가멤논의 잘못된 욕망 때문이라고 공개적으로 발언합니다. 아가멤논이 취한 사제의 딸 크리세이스 때문이었는데요. 딸의 몸값을 후하게 준다고 했는데도 아가멤논은 자신의 욕망으로 크리세이스를 돌려주지 않았고, 크리세이스의 아버지이자 이 사제가 자신이 믿는 신에게 기도를 해서 이 역병과 멈추지 않는 화살이 그리스 군대에게 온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세이스를 집으로 돌려보내서 사제와 신의 분노를 가라앉히자고 하지만 여기에 아가멤논은 노여워합니다. 대의가 그렇다면 돌려주겠지만 거기에 합당한 다른 선물을 준비하라고 하고, 그렇게 못한다면 이중 누군가의 선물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겠다고 말하죠. 한마디로 너희들이 내 전쟁 포로를 돌려주라고 한다면 너희 것 중에 하나를 나에게 바쳐 라는 뜻이었죠. 그러자 아킬레우스가 일어나서 아가멤논의 언행이 얼마나 불공평한지를 말하는데요. 전장에서 피 흘리며 죽음의 공포를 맞서 싸우는 자와 뒤에서 지휘하는 사람들의 위치와 책임과 역할의 경중을 따지는데, 아가멤논은 이 아킬레우스가 비록 전쟁에서 지대한 공헌을 했어도 이렇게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에게 전쟁에 나서지 않아도 된다고 겁없이 말하면서 대신 그가 아끼는 여인 브리세이스를 데려가겠다고 하죠. 이를 통해 아가멤논은 아킬레우스보다 자신이 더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면서 다른 사람들이 감히 자신에게 맞서지 못하도록 행동합니다. 아킬레우스는 흥분해서 칼을 손에 쥐고 싶었지만 아테나 여신이 나타나 그를 저지하고, 아킬레우스는 흥분을 가라앉힌 후에 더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며 브리세이스를 가져가도 되지만 자신의 함선에 있는 어떤 것도 건들지 말라고 선언합니다. 자리에 있던 많은 이들이 아가멤논에게 매달려 아킬레우스를 다시 설득하라고 하지만 아가멤논은 제우스가 자신을 지켜줄 거라 믿으며 아킬레우스를 잡지 않았죠. 아킬레우스는 이 모든 상황에 분노하며 억울하고 답답한 심정을 자신의 어머니 테티스에게 호소합니다. 테티스는 제우스의 무릎을 잡고 아킬레우스의 편을 들어달라고 애원합니다. 제우스는 아무 대답 없이 중립의 상태를 유지하는데요. 이걸 제우스의 부인 헤라가 목격합니다. 헤라는 질투의 여신이기도 하죠. 제우스가 다른 여자와 만난다는 것에 정말 기분이 나빴죠. 그런데 제우스는 헤라에게 전쟁에 절대 관여하지 말라고 매우 강하게 경고합니다. 전쟁에 관여할 경우 어떻게 될지 두고 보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 모습을 본 제우스의 아들 헤파이토스는 헤라를 위로하고 헤라와 제우스가 황금 옥좌에서 잠을 자는 것으로 1권이 끝이 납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리스와 트로이의 전쟁 이야기 같지만 그 속에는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의 갈등, 신과 신들의 전쟁, 그리고 아킬레우스의 내면의 갈등, 이렇게 세 개의 갈등이 층층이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이야기는 2권으로 계속되는데요. 그리스와 트로이의 전쟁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리스 군대는 초반에는 이길 듯 보였지만 계속 열세에 몰리고 아킬레우스가 전쟁에 가담해야지만 그리스군이 이길 것이라는 대세 의견이 나오죠. 아가멤논은 아킬레우스를 설득하기 위해 오디세우스를 보냅니다. 하지만 아킬레우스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그리스군이 패전하도록 그저 지켜만 보죠. 여기에 아킬레우스의 친구 파트로클로스가 아킬레우스의 무구를 착용하고 전쟁에 나가는데요. 아킬레우스가 다시 돌아왔다고 착각한 트로이군은 겁에 질리고 파트로클로스는 계속해서 적을 쫓는데 아킬레우스의 경고를 무시한 채 끝까지 가다가 결국 트로이 왕국의 장군이자 왕자인 헥토르에게 죽습니다. 아킬레우스의 무구는 트로이에게 넘어가고 그리스군은 겨우 파트로클로스의 시신을 가져오죠. 아킬레우스는 이전보다 더 분노해서 복수심에 전쟁에 나갑니다. 헤파이토스가 만들어준 무구를 갖추고 전쟁에 나가 헥토르를 죽이죠. 분노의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헥토르의 시체를 말에 매달아 자신의 진영으로 끌고 오죠. 그럼에도 슬픔과 분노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분이 풀릴 때까지 여러 번 헥토르의 시체를 말에 묶고 끌고 다녔습니다. 아킬레우스가 분노와 슬픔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 두 존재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파트로클로스의 영혼인데요. 파트로클로스가 아킬레우스의 꿈에 나타나죠. 자신을 사후의 세계로 보내달라는 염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헥토르의 아버지이자 트로이의 왕인 프리아모스가 신의 비호 속에 그리스의 진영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킬레우스 앞에 무릎을 꿇고 손에 입맞춤을 하죠. 아들의 시신을 돌려달라고 애절하게 간청합니다. 아킬레우스의 아버지와 자신을 비교하면서 아들 잃은 슬픔은 어떤 걸로도 위로할 수도 비교할 수도 없다고 오열합니다. 그제서야 아킬레우스는 마음을 풀고 프리아모스가 요청하는 대로 헥토르의 시신을 돌려주고 헥토르의 장례 기간 동안 휴전을 제안했고 프리아모스는 안전하게 헥토르의 시신을 가지고 트로이 성으로 들어가 헥토르의 장례를 치릅니다. 일리아스의 줄거리는 이게 전부입니다. 화가 난 아킬레우스, 자신의 권위와 명예를 지키려는 아가멤논, 이 둘의 갈등과 서로를 향한 분노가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켜 어떤 인간의 비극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그 분노 속에서 아킬레우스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제가 읽은 천병희 교수님의 일리아스는 본문만 700페이지가 넘는데요. 솔직히 완독하는데 시간이 제법 걸렸고 그걸 다시 요약하는데도 평소보다 몇 배나 더 걸렸습니다. 줄거리는 이토록 간단한데 읽기는 어렵다? 이유가 뭘까요? 우선 일리아스는 총 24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챕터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24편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사실 정리하고 요약하기가 쉽지만 그럼에도 완독하는데 제법 시간이 걸렸어요. 우선 내용의 80%가 죄다 전쟁 이야기입니다. 누가 누구랑 싸우고 누가 죽고 누가 살고 누가 이겼는지, 거기에 신들까지 가세해서 지상과 천상의 갈등과 전쟁이 얽히고 설켜 있죠. 그리고 이름은 또 얼마나 복잡하게요. 거기에다가 이름이라도 제대로 부르면 좋겠는데 누구의 아들 또는 별명 또는 일전에 했던 일에 대한 비유를 이름 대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다리 밑에서 나와 한판했던 아무개 집 셋째 아들이, 이렇게 주어를 수식하는 형용사구가 매우 길죠. 그래서 제가 장편 소설을 읽을 때 자주 사용하는 등장인물표를 만들어 읽었습니다. 등장인물 간의 화살표로 연결해서 부부, 연인, 적대, 동료, 질투, 분노 이런 식으로 그 관계와 메인 감정을 정리하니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누가 누구 편인지 이렇게 편을 갈라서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시면 일리아스를 읽을 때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일리아스를 왜 문학의 시초라고 하는지 이걸 구성과 인물 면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리아스는 서사시입니다. 시와 같은 운율, 리듬이 있는 문장으로 쓰여진 이야기라는 뜻이죠. 스토리텔링, 이야기의 구성 요소는 그럼 무엇일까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것이 들어가야 하죠. 이 육하원칙은 사실을 객관적으로 기술할 때도 필요합니다. 기사를 쓸 때도, 리포트를 쓸 때도, 법정 판결문을 쓸 때도, 그리고 역사를 기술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이런 객관적인 글들과 문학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이 육하원칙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는데 역사 기록을 읽을 때와 스토리텔링의 문학을 읽을 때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잖아요. 이 차이가 바로 스토리텔링의 힘, 문학의 힘인 거죠. 문학은 육하원칙을 있는 그대로 건조하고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요소에 의미를 부여하고 맥락을 만들어서 그 결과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그 감정이 서서히 커가면서 또 다른 감정과 사건을 만들어내고 점점 이야기의 서사와 감정이 커져가다가 그게 확 터지는 부분이 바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카타르시스죠. 기사를 보면서 감정이 서서히 커져가고 긴장감이 생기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문학은 육하원칙을 순서대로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감정과 흥미를 위해 구성이라는 것을 합니다. 무엇을 먼저 말하고 나중에 말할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흥미를 끌고 감정을 더 잘 전달할까? 거기에 따라 구성을 하게 되죠. 그리고 문학이 말하는 감정과 서사는 누구의 감정과 서사여야 할까요? 바로 주인공의 감정과 서사여야 합니다. 스토리텔링에서는 주인공을 위한, 주인공에 의한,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주변 인물의 비중과 서사가 주인공보다 커져서는 안 되죠. 주인공으로 시작해서 주인공으로 끝이 나야 합니다. 일리아스에는 수많은 주변 인물들이 나옵니다. 우선 주인공의 대적자인 아가멤논과 헥토르, 파리스와 헬레네와 메넬라오스, 오디세우스, 파트로클로스, 프리아모스, 그리고 신들은 또 얼마나 많게요. 하지만 이들은 이야기 중간중간에 개연성과 사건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킬레우스가 만들어낸 사건의 개연성을 더하고 그로 인해 아킬레우스가 거쳐야 하는 상황과 일들이 더 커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죠. 일리아스는 아킬레우스로 시작해서 아킬레우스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부가적인 상황과 주변 인물이 많은 걸까요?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멩이 하나를 던졌는데 너무 많은 물동그라미가 생겨난 듯 아킬레우스가 분노했을 뿐인데 그 여파가 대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이 위대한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트로이 전쟁은 아킬레우스의 분노로 시작된 건 아니에요. 파리스의 심판에 따른 신들의 불만이 여기에까지 이른 것이죠. 이 부분은 다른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일리아스는 아킬레우스의 분노로 시작합니다. 아킬레우스가 왜 분노하는지 표면적으로는 아가멤논의 불공정한 언행 때문이라고 여겨지지만 그는 늘 자신이 유한한 인간의 한계를 안고 있다는 것에 불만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반신반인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가 말하는 영웅이죠. 바다의 여신 테티스가 엄마고 인간인 펠레우스가 아빠입니다. 아킬레우스는 신과 같은 인간을 뛰어넘는 능력을 지니고 있지만 결국 다른 인간들처럼 죽게 되는 운명을 안고 있죠. 신들과 같은 불멸의 삶은 아킬레우스에게 없었습니다. 그의 엄마 테티우스는 아킬레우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전쟁에 참여하면 죽더라도 이름만큼은 영원히 남게 되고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현생은 편안하고 행복하지만 결국 잊혀지게 되는 존재가 될 거라고 말이죠. 아킬레우스는 자신의 이름만큼은 불멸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자신이 이 전쟁에서 죽게 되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죽을 각오로 열심히 싸웠기에 늘 승승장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킬레우스의 분노는 이처럼 표면적으로 아가멤논과의 갈등 때문이었지만 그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분노했습니다. 매일매일 전쟁에서 자신의 운명과 맞서 싸우는 두려움이 분노로 표출되었다고 저는 해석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사건으로 그의 분노가 터지지만 계속해서 전쟁을 관망하고만 있다가 일전보다 더 분노하는 사건이 터지게 되죠. 바로 아끼는 친구의 죽음입니다. 그 죽음은 아킬레우스에게 엄청난 에너지를 폭발시켰고 그 광기 어린 분노의 복수심에 헥토르를 죽입니다. 그리고도 그는 분이 풀리지 않아 헥토르의 시체를 욕보이죠. 이건 신들의 눈에도 거슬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들의 회의 끝에 프리아모스를 안전하게 비호하자고 서로 약속해서 그를 아킬레우스에게 보내죠. 그때까지도 그의 분노와 복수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극으로 치닫는 상황이었었는데요. 누구도 그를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프리아모스의 슬픔과 간청에 그는 연민과 동정과 슬픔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을 잃은 자에 대해 공감하고 동질감을 느낍니다. 그의 분노와 복수가 변하는 계기가 되죠. 그러면서 친구와 헥토르의 죽음 앞에서 그는 자신의 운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그 운명이 다가오는 것 또한 느끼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운명, 곧 죽게 될 거라는 것을 깊게 깨달으면서 무자비하고 폭력적이고 광적인 행동을 멈추고 휴전을 하는 결단을 내립니다. 아킬레우스가 왕이 아닌데도 그는 그렇게 결정하고 약속을 하면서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죠. 그렇게 작품이 끝나는데 아킬레우스의 변화와 성장이 확실하게 보여지죠. 일리아스는 아킬레우스의 광적인 분노에서 시작해서 그의 공감과 동정심, 동질감으로 끝이 납니다.
이처럼 일리아스는 스토리텔링으로서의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정된 시간으로는 이 49일, 50일의 시간이고요. 이 한정된 공간으로는 이 전쟁터를 들 수 있겠죠. 그리고 주인공 중심의 서사와 감정, 그리고 시작과 다른 모습을 보이는 주인공의 변화, 거기에 방대한 전쟁의 서사 구성은 현대의 어떤 장편 소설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 작품이 기원전 9세기경에 쓰여졌다는 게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죠. 물론 지금 현대물에서 빠르게 전개되는 스토리에 익숙한 우리에게는 늘어지는 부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은 이 묘사와 비유의 문장으로 아름답게 다가오는데요. 강약, 중간약 이런 리듬이 구성에서도 문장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전쟁에서 죽는 모습이 상당히 많이 묘사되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잔인합니다. 총이 아닌 창과 칼로 육탄전을 하는 이 전투의 모습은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더 생생하게 다가왔습니다. 아킬레우스는 언젠가 죽게 되는 운명 앞에서 이 유한한 삶을 어떻게 사느냐에 대한 고민을 했습니다. 그는 현세에서 평범하게 할아버지가 돼서 손자와 즐기는 그런 편안한 여생이 아닌 치열하게 두려움에 맞서는 전쟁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육신은 죽어도 이름만큼은 불멸이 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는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지만 어떻게 사느냐만큼은 자신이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운명은 누가 정했던 것일까요? 신탁에 따른 것이었는데 신은 일리아스에서 과연 어떤 존재로 해석이 되는 걸까요? 신이 예정한 대로 신의 뜻대로 인간들은 전쟁하고 그 운명을 수용합니다. 일리아스는 결정론적인 세계관을 따르는데요. 신들이 나서서 전쟁을 하지는 않지만 인간들을 은밀하게 조종하고 힌트를 줍니다. 그걸 알아들은 인간들은 신의 뜻대로라며 외치면서 앞으로 나가죠. 신의 계시, 신탁은 꿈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신들이 그들 앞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신이 결정해 놓은 운명에 따라 살아가는 인간들이 일리아스의 인간들이죠. 하지만 신이 인간의 선택에 개입을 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은 신이 정해놓은 운명을 거부할 수도 있고 따를 수도 있습니다. 오직 선택할 수 없는 것이 죽음이었죠. 이 일리아스 속 신들은 결코 윤리적이거나 도덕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고 감정에 휘둘리는 존재들인데요. 명예를 지키려 눈치를 보거나 체면을 차리지도 않아요. 당당하고 뻔뻔하고 오만하기까지도 하죠. 이런 모습을 두 가지로 분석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당시의 귀족의 모습을 비유한 것이다 라는 것과 또 다른 하나는 현대 정신 분석에서 말하는 무의식이다 라고도 합니다.
저는 정신분석에서 말하는 무의식이다라는 해석에 더 많이 공감하는데요. 왜냐하면 일리아스의 인물들의 내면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내면은 혼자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통해서 보여지는데 전쟁터에서 사느냐 죽느냐 하는 순간에 이게 다 드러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신의 목소리와 신들의 모습에서 인간들이 바라는 내면의 욕망과 희망이 드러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리아스의 인물들은 이처럼 내면을 드러내지 않는 직선적이고 단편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결코 복잡하거나 다면적이지 않죠. 이는 다음 영상에서 하게 될 오디세이아의 인물과는 상당히 대조되는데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와 댓글로 도시책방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도시책방은 다음 영상 오디세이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